오늘 시편 108편은 다윗의 찬양시인데 다윗이 새로 지은 창작시가 아니라 이미 오래전에 자기가 써놓았던 두 편의 시에서 한 부분씩 가져다가 완성한 혼합시입니다. 시편 108편의 전반부는 시편 58편에서 후반부는 시편 60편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시편 108편은 찬양시인데 시편 57편은 다윗이 사울왕의 박해를 피하여 도망가 숨어있던 어느 동굴에서 적어놓은 비탄의 시요, 시편 60편은 그가 왕이 된 후 에돔과 전쟁을 치르다 일시적으로 패배를 당해 궁지에 몰렸을 때 하나님께 탄원했던 비탄의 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08편이 더 소중합니다. 인간적으로 도저히 찬양할 수 없는 자리에서 터져나온 찬양의 노래이기 때문이요. 탄식의 자리에서 마침내 이루고야 말 승리를 예감하고 그 기쁨을 미리 노래한, 한마디로 비탄의 자리를 찬양의 자리로 바꾸어내는 영적인 힘을 지닌 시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편 말씀으로 우리도 우리의 삶이 모두 비탄을 넘어서 찬양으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대목은 내 마음을 정했다 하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비탄의 자리를 털고 일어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을 정해야 합니다. 내 마음을 어떻게 정하느냐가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조건의 문제가 아닙니다. 상황이 좋고 나쁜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나를 죽이려는 상대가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문제입니다. 그럼 다윗은 어떤 마음을 정했는가? 먼저 다윗은 찬양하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1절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다윗이 고백하기를 내가 마음을 정하였는데 어떻게 정했느냐? 노래하며 찬양하기로 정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 동굴 속에서 놀랍게도 노래하고 찬양하기로 마음을 정했던 것입니다. 노래할 만해서 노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찬양할 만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니요. 여전히 몸은 동굴 속에 숨어 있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노래하고 찬양하기로 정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조금만 어려워도 자기 신세를 한탄합니다. 그저 탄식만 해댑니다. 어떤 이들은 자기 입으로 자기 인생을 저주하기도 하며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생의 막장에서 노래하고 찬양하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성도란 노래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 모두가 이게 끝장이라고 절망 속에서 단식할 때 우리는 새로운 소망을 노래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마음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노래하고 찬양하리라. 절대로 절망하지 않으리라. 오직 나의 심령으로 노래하고 찬양하리라. 이것이 비탄을 넘어 찬양으로 나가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다윗은 새벽을 깨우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지금 다윗은 사울의 창끝을 피해 굴 속에 숨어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사자와 맹수들이 찾아듭니다. 사울에게 붙잡히는 날에도 맹수가 덤벼드는 날에도 인생은 끝장납니다. 이렇게 공포와 불안이 엄습하던 어느 날 밤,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던 다윗이 이 고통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그리고 새벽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눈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간절하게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신비한 응답을 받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때 아침 햇살이 찬란히 굴 속으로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새벽이었습니다. 아, 새벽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구나. 하나님의 역사는 새벽에 나타나는구나. 새벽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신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순식간에 흔들리던 마음이 안정되고 한숨이 변하여 찬송이 되고 눈물이 변하여 기쁨의 찬양이 터져나옵니다. 2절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은 내 마음아 눈을 떠라 비파야 수금아 눈을 떠라 새벽을 흔들어 깨우리라. 새벽을 흔들어 깨우자. 그렇습니다. 다윗이 받은 그 엄청난 은혜들은 새벽에 살아계신 하나님 만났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새벽을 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둠과 혼돈으로 가득 차 있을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며 이 온 우주의 새벽을 열어주신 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브니엘의 새벽을 여시는 새벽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탄식의 자리, 비탄의 자리, 그 동굴 속에서 놀랍게도 새벽을 흔들어 깨우겠노라 마음을 정한 후 날마다 새벽을 깨우며 하루하루를 승리했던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따로 있는 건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에 낮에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밤을 지으신 분이시며 그 밤에 우리를 쉬게 하시는 분이시기에 깊은 밤에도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정해진 새벽 기도 시간에 내가 기도할 수 있다면 지금 나는 남다른 은혜를 체험하고 있는 겁니다. 새벽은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에 임하는 심판의 불을 막아서서 조카 롯을 구해달라고 천사의 허리춤 붙들고 애원하던 때가 바로 이런 새벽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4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고 그 뒤를 추격하던 애굽 군대를 홍해 수장시킨 사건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 받은 시간 새벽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만나가 내린 시간 새벽이었으며 여호수아 6장에 보면 난공불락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린 시간 새벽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난 시간 새벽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새벽은 가족의 구원을 위해 몸부림치는 시간입니다. 내 남편, 내 아내, 내 가족, 내 자식의 문제 가슴에 부둥켜 안고 하나님께 씨름하는 시간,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은 홍해와 같은 난관이 갈라지는 시간입니다. 새벽은 영혼의 만나를 먹는 시간입니다. 새벽은 다니엘처럼 저주의 굴에서 벗어나는 시간입니다. 새벽은 문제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시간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마음을 굳게 정하시기 바랍니다. 3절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내가 반드시 만민 중에서 감사하고 내가 반드시 열방 중에서 찬양하리라. 내 감사의 기도를 만민이 듣게 될 것이며 내 찬양 소리를 열방이 듣게 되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 이렇게 마음을 정합시다. 나도 이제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할 것이요 열방 중에서 주를 찬양하겠노라. 마음을 확정하십시오. 마음을 정할 뿐만 아니라 마침 우리의 감사와 찬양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지는 그날까지 그 마음 변치 말고 우리의 심령을 다해 노래하고 찬송하는 복된 날들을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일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 내 마음을 새롭게 하옵소서. 내 마음에 가득한 것이, 내 마음이 향하는 것이 하나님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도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에 대해서 마음을 정하기를 원합니다. 늘 찬양하면서 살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새벽을 깨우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떤 경우에도 감사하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주님, 이 마음 지켜나가도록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내 마음을 정하고 찬양과 기도로 특별히 새벽을 깨우면서 나의 비탄이 감사가 되는 축복의 주인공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